시즌 다섯 번째, 이제 말보다는 증명이 먼저입니다. 꼴찌에서 벗어나겠다는 다짐은 모든 팀이 합니다. 하지만 페퍼저축은행 장소연 감독은 목표를 숫자로 쪼갰습니다. 라운드마다 3승, 승률 5할, 그리고 봄배구 시나리오. 공허한 캐치프레이즈 대신 가시화된 기준을 택한 순간 이 팀은 희망에서 계획으로 포지션을 옮겼습니다. 지난 시즌 두 자릿수 승수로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최종 순위는 최하위, 딱 절반의 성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즌은 무엇이 다를까요? 감독은 힘이 넘치는 팀이라는 새 색깔을 선언했고 프런트는 그 색깔을 구현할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트라이아웃 1순위로 힘과 높이를 동시에 가진 아포짓 조 웨더링, 아시아 쿼터로 경험이 풍부한 일본 출신 미들블로커 시마무라 하루요, 그리고 코트를 정리하는 아웃사이드 히터 고예림. 젊은 팀의 약점으로 지적되던 경험 공백은 박정화를 비롯한 베테랑 라인으로 메웠고 라커룸의 톤부터 경기 마무리의 표정까지 달라졌습니다. 이 팀의 변화는 recruiting 명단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디테일은 훈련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장소연 감독은 서브 공격 바 블로킹을 팀 아이덴티티의 3대 축으로 못 박고 먼저 흔들고 먼저 달려가고 먼저 막는다는 가장 단순한 문장으로 철학을 요약했습니다. 서브 타깃은 상대 리베로를 피해 레프트 오포짓의 코너로 깊게 들어가는 high risk high return, 성공하면 상대 세터의 선택지는 좁아지며 우리 블로킹 라인의 부담이 낮아집니다. 블로킹은 미들의 사이드 스텝을 한 박자 빠르게 가져가며 손목 각도를 안쪽으로 닫는 체인 개념을 강조했고, 디그는 중앙, 오른쪽 라인의 첫 스텝 폭을 통일해 리바운드 이후 전환 스피드를 끌어올렸습니다. 훈련 초반부터 소리가 많은 팀보다 같은 말을 반복하는 팀이 강하다라는 원칙 아래 콜 체계를 정리한 것도 눈에 띕니다. 에러가 나오면 이유를 길게 찾지 않고 규칙으로 돌아가는 방식. 작지만 흔들리지 않는 팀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라운드마다 3승이라는 목표를 숫자로 풀어보면 더 선명해집니다. V리그는 6라운드, 각 라운드 3승이면 6 곱하기 3 28승, 승률 50%를 넘깁니다. 18승은 순위표의 공기 자체를 바꾸는 매직 넘버입니다. 물론 숫자는 상대와의 상호작용 속에서 의미를 얻습니다. 그래서 장소연 감독은 라운드 초반 두 경기의 중요도를 아예 공개적으로 올려두었습니다. 시작 두 경기에서 최소 한 승 한 패를 확보하면 라운드 내내 상대 준비의 강도가 낮아지고, 반대로 0-2로 출발하면 라운드 후반에 무조건 이겨야 하는 경기가 두 번 생깁니다. 스트레스의 위치를 앞에 둘지 뒤에 둘지 결정하는 건 굉장히 현실적인 전략입니다.
일정표가 공개되면 이 팀은 초반 두 경기의 블로킹 매트릭스를 가장 먼저 뽑아듭니다. 조 웨더링의 볼 터치 높이를 기준으로 시마무라의 사이드 커버 범위를 재고 고예림의 리시브 라인을 조금 더 안쪽으로 끌어당겨서 첫 단추를 꽉 잠그겠다는 계산이죠. 핵심 키는 세터 박사랑입니다. 이원정이 재활 중인 지금 박사랑의 볼 배급이 곧 팀의 호흡입니다. 대표팀을 다녀오며 거친 높은 압력은 오히려 플러스가 됩니다. 거친 속도에 노출된 손은 정규리그에서 더 차분해지고 그 차분함은 결정적인 랠리의 선택을 단순하게 만듭니다. 박사랑의 숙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조 웨더링과의 타점 합을 초반에 조절하면서도 상대 블로커에게 같은 자리, 착시를 주지 않는 속도. 둘째, 고예림 박정화 라인에 주는 퀵오픈의 빈도를 세트 흐름에 맞춰 유연하게 바꾸는 감각. 언뜻 쉬워 보이지만 이 두 가지 밸런스를 유지하면 팀의 사이드 아웃 속도는 눈에 띄게 짧아지고 세트 후반의 초조한 표정이 사라집니다. 세터가 팀의 기분을 결정하는 이유는 언제나 여기에 있습니다. 베테랑의 무게는 숫자로 환산하기 어렵지만 현장은 압니다. 박정화의 한마디가 젊은 선수들의 어깨 힘을 풀어주고 고예림의 한 번의 사이드 스텝이 리시브 라인을 안정시킵니다. 훈련에서 정규 선발이 빠진 날 분위기가 살짝 느슨해지는 순간이 오면 고예림이 팀을 중앙에 모아 짧게 리셋을 겁니다. 우리가 먼저 소리를 통일하자. 그 한 번의 리셋으로 일과가 달라집니다. 이런 리더십은 기사로 크게 다뤄지지 않지만 시즌이 길어질수록 승수를 만드는 스몰 디테일이 됩니다. 5세트 듀스 상황에서 아무것도 아닌 듯 보이는 표정 유지, 서브 에러 직후의 손바닥 치기, 타임아웃에서의 눈 맞춤. 누군가는 감이라고 부르지만 실제로는 훈련된 습관입니다. 조 웨더링과 시마무라 하루요의 조합은 팀 컬러를 바꿀 가능성이 큽니다. 조 웨더링은 높은 볼을 끝까지 붙잡고 가는 스타일이 아니라 빠른 변환 속도 안에서 압박을 때려 넣는 타입입니다. 이 장점은 한국 리그의 수비 집중력과 만나면 가치가 커집니다. 과감한 선택과 합리적 리스크의 경계에서 상대 블록을 묶고 뒤쪽을 넓게 열어줍니다. 시마무라는 블로킹 타이밍이 좋고 손끝 각도가 안정적입니다. 페인트성 디그 후 다시 올라오는 두 번째 볼에서 강한 편이라 긴 랠리의 끝을 가져오는 능력이 있습니다. 미들이 랠리를 끝낼 줄 알면 팀은 덜 지칩니다. 체력의 스포츠에서 이 디테일은 승부구가 됩니다. 장소연 감독이 공언한 힘이 넘치는 팀을 숫자로 번역하면 서브 에이스와 범실의 합이 플러스인 경기 비율을 의미합니다. 서브로 상대를 묶고 블로킹으로 고개를 들지 못하게 하면 공격은 한결 쉬워집니다.
코칭 스태프는 서브 코스의 리스크를 분산시키기 위해 순환 타깃을 제시합니다. 특정 한 명을 끝까지 파지 않고 세트 초반에는 레프트, 중반엔 센터전 라이트를 교차로 찌르는 방식. 상대 리시버의 발이 느려지는 순간을 기다렸다가 결정적인 포인트를 뽑아냅니다. 이 전략이 통하면 박사랑의 두 번째 볼은 더 편한 자리로 올라가고 조 웨더링과 박정화는 불필요한 힘을 덜 쓰게 됩니다. 체력 관리는 전략에서 시작합니다. 홈, 원정의 성격을 다르게 가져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홈에선 과감하고 빠르게, 원정에선 느리지만 질기게. 홈팬들의 에너지는 초반 러시에서 승부를 가를 힘이 있지만 원정에선 초반 소란에 말릴 위험이 큽니다. 그래서 원정 첫 두 로테이션은 의도적으로 속도를 늦추는 침하 구간을 둡니다. 첫 공격이 막혀도 괜찮습니다. 블로킹 손끝에라도 닿으면 이미 목적을 달성한 겁니다. 상대의 자신감을 늦추고 우리 리듬으로 끌고 오는 10분. 원정 경기의 본질은 항상 그 10분을 버티는 데 있습니다. 페퍼저축은행의 시즌을 빠르게 가늠할 수 있는 얼리 인디케이터도 있습니다. 라운드 초반 3경기의 리시브 효율, 미들 득점 비중, 4세트 승률, 그리고 무엇보다 듀스 상황의 블로킹 터치수. 리시브 효율이 30%를 넘기면 박사랑의 볼 배급 옵션이 넓어지고 미들 득점 비중이 20%를 넘으면 상대 세터가 우리 블록을 읽기 어려워집니다. 4세트 승률은 체력과 멘탈의 건강도를 보여주고 듀스 블로킹 터치는 수비 조직의 현장 대처력을 보여줍니다. 숫자를 사랑하는 팀은 숫자에 지배되지 않습니다. 숫자를 도구로 쓰는 팀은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필요한 변화를 빠르게 가져옵니다. 감독의 표정은 지난 시즌과 다릅니다. 첫 해엔 매일이 숙제였고 표정엔 부담이 묻었습니다. 지금은 숙제를 퀴즈처럼 풀어가는 여유가 보입니다. 걱정보다 기대가 크다는 말은 허풍이 아닙니다. 구성원이 바뀌었고 시스템이 정리됐고 무엇보다 팀이 자기 언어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팀이다가 명확해지면 선수는 머리에서 손으로, 손에서 습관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짧아집니다. 경기 흐름이 불리할 때도 돌아갈 주소가 생깁니다. 주소가 있는 팀은 흔들려도 헤매지 않습니다. 숫자만 보지 말고 루틴을 보세요. 득점 뒤 공 하나를 더 지키는 표정, 범실 뒤 서로의 등을 치는 손바닥, 타임아웃 때 첫 시선을 누구에게 주는지. 강팀은 디테일로 증명됩니다. 그리고 그 디테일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보는 건 언제나 팬입니다. 페퍼저축은행이 정말로 최하위를 벗어날지, 그 너머의 봄배구 문을 두드릴지 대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라운드마다 3승이라는 현실적인 목표, 조 웨더링스자, 시마무라, 찬라, 고혜림으로 구성된 힘의 삼각형, 박사랑이 조율하는 볼 배급, 그리고 장소연 감독이 반복해서 말하는 팀의 언어. 이 네 가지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동안 이 팀은 지난 시즌의 절반 성공을 완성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매 경기에 함께 목격하게 될 겁니다. 결과는 아직 열려 있고 그래서 더 재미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코트에서 만납시다.